여러분 반갑습니다. 배구 인지도 축구보다 더 높아질 때까지 배구는 뚝딱 뚝딱입니다. 자, 조금만 있으면 VNL이 개최되는데요. VNL이 어떤 대회이고 입문하시는 분들은 어떤 부분에서 봐야 할지 가이드라인을 소개해드리고 각 팀에 대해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통 배구 국제대회는 VNL, Volleyball National League와 배구 월드컵, Volleyball 월드컵이 있는데, 이 국제대회는 우리나라의 객관적인 실력을 보기 위해 나가는 대회라고도 볼 수 있고, 다른 나라는 어떤 배구를 구사하는지 그런 것도 보는 것도 있습니다. 보통 VNL은 어떤 느낌이냐면, 보통 제가 축구에 잘 비유하잖아요. 유럽의 UEFA 네이션스 리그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네이션스 리그는 강등이 있지만 VNL과 월드컵은 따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팀 수가 상대적으로 많이 적기 때문이죠. 유럽에는 국가도 많고 축구를 잘하는 나라가 엄청 많기 때문에 강등권이 있는데 국제대회는 없습니다. 그리고 VNL과 발리볼 월드컵 중 VNL이 좀 더 큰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그러면 이번 배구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VNL을 봐야 하나 막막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VNL은 모든 팀이 도쿄올림픽을 가기 전 마지막 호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 입장에서 본다면 사건으로 인해 그 선수들이 빠진 두 자리의 공백을 라바리니 감독이 어떤 선수를 써서 어떤 전술을 통해 배구를 보여줄 것인지 최종 정리하고 테스트하는 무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대한민국에게는 이번 VNL이 정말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도쿄올림픽 멤버 베스트 7으로 그대로 갈 가능성이 있지만, 어떤 나라들은 도쿄올림픽을 위해 이번 VNL에서 주전 선수를 빼놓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나라들은 도쿄올림픽 베스트 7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제가 이번 VNL 입중계를 하기 때문에 새벽 시간이건 오후 시간이건 언제든지 찾아와 주셔서 같이 배구를 즐기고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여자 VNL 참가국은 16국인데요. 그중 10개국만 따로 빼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10개 팀 중 두 팀씩 묶어 각 나라의 스타일을 보여드리기 위해 두 팀으로 묶은 팀이 있고, 또 그냥 단독으로 보여드린 팀이 있으니 제 설명과 배구를 잘 봐주시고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각 나라 베스트 7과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뚝딱! 사실 대한민국이 그 사건으로 인해서 원래 베스트 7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빈자리로 바뀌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라바리니 감독이 어떤 선수를 쓸지 저도 솔직히 감이 잘 안 잡힙니다. 그래서 라바리니 감독이 동양 플러스 서양 배구의 콜라보를 통해 어떤 전술을 펼칠지 진짜 전혀 모르고 어떤 선수를 쓸지 전혀 저는 감이 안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번 VNL 때 경기가 어떻게 진행될지 좀 많이 기대가 되고, 대한민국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팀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주전 멤버 2명이 빠졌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에 있던 국가대표 팀보다는 조금 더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게 솔직히 사실입니다. 자, 이번에는 미국과 일본을 같이 묶어봤는데요. 자, 미국 베스트 7입니다. 미국도 정말 잘하는 팀이고 세계 랭킹이 상당히 높은 팀이죠. 미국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공격과 블로킹에 집중된 전술입니다. 블로킹할 때 이미 상대방 공에 닿을 정도로 높이가 높고 블로킹이 상당히 좋을 뿐만 아니라 본인 팀이 수비가 약한 것을 알고 유효 블로킹을 만들어서 다음 찬스를 준비하는 전술을 또 진행하고요. 공격하는 선수들의 파워를 보면 스나이퍼가 준비하고 있다가 한 발 쏘는 것처럼 기를 모았다가 엄청난 피지컬과 파워로 앞세워서 공격을 합니다. 자, 미국을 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블로킹 사이를 보거나 다양한 공격 패턴을 통해 수비가 약한 미국을 흔들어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본입니다. 자, 일본은 전 세계 국가 중 수비를 제일 잘하는 나라입니다. 배구는 피지컬, 특히 키가 커야 높이가 높고 그래야 유리한 플레이를 갖지만 일명 질식 수비, 좀비 수비로 상대방의 실책을 만들어내고 몸이 작은 대신 가볍고 민첩함으로 빠른 토스와 공격수들의 공격을 보면 폼과 스파이크가 간결하고 정석적인 느낌이 매우 강합니다. 또한 블로킹을 보면 막는다는 느낌보다는 무조건 유효 블로킹을 만든다는 느낌이 강해서 뒤에 수비하는 선수들이 워낙 좋다 보니까 최대한 본인들의 찬스를 만들려는 전술을 많이 끌어냅니다. 그리고 각 팀마다 대응하는 전술들이 다르고 분석을 통해 수비 위치와 전술을 유연하게 변경하는 것이 가장 일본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본을 꺾으려면 어떻게 되냐? 수비가 너무 좋음으로 결국 높이에서 승부를 봐야 하고 계속해서 수비의 빈 공간을 보면서 계속 공격을 무차별하게 퍼부어야 됩니다. 미국과 일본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미국의 강력한 공격 보시면 진짜 스나이퍼가 준비하고 있다가 파워로 진짜 피지컬로 와, 엄청나죠? 자, 반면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와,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블로킹을 할 때 상대방 <laughs> 공격에 이미 블로킹이 가 있어요. 벌써 막혔죠. 와, 이게 미국이 이런 게 무섭다는 겁니다. 자, 뒤에서 디그 잘해줬죠. 와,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일본의 이런 공격들을 폼을 보면 간결하고 정석적인 느낌이 정말 느낌이 딱 오죠. 여러분들 제가 무슨 말씀 하시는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다 아실 거예요.
아, 근데 일본은 리시브가 너무 좋아. 기본기가 엄청 탄탄한 팀이라고 느껴집니다. 와, 수비 봐요, 수비. 와, 근데 이게 확실히 전형적인 동양 배구와 서양 배구의 차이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어쩔 수 없는 피지컬 때문에 이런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죠. 각 나라에서 발전하는 배구 문화의 차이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와, 수비 보세요. 미국에선 절대 나올 수 없는 수비죠. 이런 것들은. 수비 너무 가볍게 받고 있어요. 와, 이렇게 수비를 하면서 상대방의 범실을 이끌어냅니다. 일본의 전형적인 배구 스타일이에요. 사실 수비보다 공격에서 더 범실이 나오기가 쉽기 때문에 일본의 배구를 보면 키가 작아도 왜 랭킹이 높은지 알 수 있죠. 상대방이 이제 타점이 좀 낮아지니까 이제 블로킹을 통해서 이제 블로킹까지 하는, 보통 유효 블록을 많이 하는데 지금은 블로킹이 약간 보면 지금 손목도 보시면 손목이 안 꺾이고 약간 이렇게 펴진 걸로 알 수 있죠. 이게 뭐냐면 유효 블록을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는 보면 블로킹 할 때 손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런 게 좀 또 차이가 있습니다. 와, 이거는 좀 뽀록입니다. 예, 이건 뽀록이고, 뽀록도 어차피 또 실력이죠. 프로 사이에서는. 자, 디그 좋고요. 일본 선수들 보면 되게 민첩하다는 걸 느낄 수 있죠. 되게 일사불란하고 되게 일사불란하지만 되게 뭔가 규칙이 있는 일사불란한 느낌. 또 범실이죠. 이런 게 일본의 배구 스타일이에요. 자, 지금은 와, 어택 커버 보세요. 어택 커버 보세요. 와, 근데 상대방 블로킹에는 와, 역시 미국은 또 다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일본과 미국의 어떤 스타일이 극명한 점 좀 느껴지시나요? 좀 느껴지시면 좋을 텐데. 자, 수비 보세요, 수비. 가지고 보면 약간 미국은 공격적인 플레이를 많이 하고 일본은 좀 더 수비적인 플레이를 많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좀 보시면 느낄 수가 있어요. 와, 어택 커버 무슨 피카츄 전광석화급이야. 진짜 빠르다. 와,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거예요. 일본이 와, 이런 수비가 이거는 절대 다른 나라에서 찾아볼 수 없는 거거든요. 이거는 와, 이러면서 득점까지. 와, 이거는 솔직히 박수 쳐줄만 합니다. 다음은 중국과 브라질을 묶어봤는데요. 중국은 이번 VNL이 주전이 다 빠졌습니다. 다음 도쿄올림픽을 좀 준비하는 것 같고요. 중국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냐면 중국이 배구를 진짜 잘하지만 계속 보면 개개인의 피지컬과 실력이 좋아서 잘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일단 피지컬이 전위에는 190 중후반에 2m까지 있으니까 미국과 비슷하게 블로킹으로 상대방 공격을 찍어 누르고 센터가 키가 2m 1cm다 보니 점프를 거의 안하고 빠르게 이동하여 그냥 공격하는 이동 공격까지 상대방이 공격할 때는 정말 막막하고 또 수비도 어느 정도 잘하다 보니 정말 상대하기 힘든 팀이고 지금 랭킹이 1위인 이유입니다. 중국을 꺾으려면 높이가 너무 좋으므로 다양한 공격 형태를 통해 센터를 속여야 하고 블로킹 사이와 쳐내기 공격을 통해서 득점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상대가 공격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일본처럼 질식 수비를 하거나 유효 블로킹을 최대한 만들어서 본인의 찬스를 만들어야 되고 상대방 공격이나 토스미스가 나오도록 계속해서 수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브라질 국가대표입니다. 브라질은 공수 밸런스가 가장 좋고 제가 생각하는 현재 국가대표팀 중에서 가장 이상적인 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전 선수와 서브 선수의 차이가 거의 없어 여러 선수들이 다양한 스타일로 배구를 하기 때문에 다양한 선수들이 다양한 전술로 상대방을 흔들어 놓고 가장 센스가 넘치는 배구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스피드 배구를 만든 국가답게 배구를 정말 잘하고 브라질도 BEST 7이 이렇게 돼 있지만 계속해서 선수들을 바꿔가면서 다양하게 전술을 하고 있습니다. 브라질을 꺾으려면 중국처럼 그냥 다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화질이 약간 낮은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주팅 선수가 이제 중국의 김연경이죠. 정말 김연경 선수처럼 정말 잘하고 키도 김연경 선수보다 5cm가 더 큽니다. 김연경 선수보다 약간 공격은 더 좋지만 수비나 리시브에서는 조금 약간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저 선수가 1번 위안신의 선수가 키가 2m 1cm입니다. 저 선수가 이미 센터인데 앞에 있으면 앞이 막혀요. 심지어 수비까지도 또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2m 1 치고 정말 빠릅니다. 자, 블로킹 보세요 지금. 자, 블로킹 계속 막히죠 지금. 키가 너무 커요 중국은. 그러니까 약간 키 큰 애들 다 배구시키는 그런 느낌이에요. 키 큰 애, 야 너 학교가 학급별로 키 큰 애 뽑아가지고 배구 선수 시킨 것 같아요 진짜로. 자, 반면에 브라질 같은 경우 보면 진짜 딱 잘 짜여져 있어요. 모든 선수들이 모두 다 배구를 참여하고 다양한 공격 형태를 통해서 지금 득점을 하고 있죠. 주팅도 키가 198이기 때문에 엄청 크죠. 주팅 선수를 중국은 좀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고, 저 1번 선수 위안신의 선수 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양팀 다 진짜 치열하게 막상막하죠. 나이스 커버. 자, 이런 어택 커버도 정말 좋아요. 브라질이 공수 밸런스가 완벽합니다. 나이스 디그. 와, 저기 길게 보고 쭉쭉 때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전 멤버와 서브 멤버의 이런 실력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술을 변경해주는 모습들이 많아요. 와, 나이스 수비.
제가 말씀드렸죠. 중국도 은근히 수비를 잘해. 키가 큰데 보통 키가 크면 민첩성이 떨어지고 수비력이 약한데 지금 수비가 너무 좋아요. 중국은 솔직히 지금 요즘에 좀 넘사벽 느낌이 나요. 와, 스윙 빠르죠. 자, 지금 같은 경우에도 블로킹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게 터치아웃이나 쳐내기 득점을 했죠, 브라질이. 이런 식으로 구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중국이랑 상대할 때는. 자, 이번에는 이탈리아, 세르비아, 터키 이렇게 세 나라를 묶어봤는데 세 나라를 같이 묶은 이유는 세 나라의 스타일이 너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되게 배구를 보면 수준이 매우 높은 배구를 보여주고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쳐진 몰빵 배구가 아닌 모두가 참여하는 배구이고 공격과 셋업 그리고 수비까지 3박자 뚝스딱이 잘 맞습니다. 어디 못한 부분 없이 전형적인 유럽 배구를 보여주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탈리아, 터키인데 두 팀의 스타일이 상당히 비슷하거든요. 되게 수준이 높고 두 나라의 이제 리그가 거의 최강이라고 할 수 있죠, 여자 배구에서는. 지금 라이트 뜨는 18번 선수 에고누 선수가 이번 이탈리아 리그에서 이제 MVP를 받았던 라이트 포지션의 선수입니다. 저 선수를 좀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깔끔하고 수준이 높아요. 블로킹까지 좋고 밸런스가 완벽하게 맞춰진 팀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속공도 잘 이용하고, 와, 수비까지. 자, 지금 일부러 라이트한테 줬죠. 일부러 묶으려고. 와, 이탈리아가 또 이런 게 좋죠. 이렇게 빈 공간을 잘 보면서 오버토스로 쭉 밀면서 득점에 성공하는. 자, 에고누 선수가 진짜 저거 라이트 백 어택이 어우, 예술이네요. 지금 직선 쪽 잘 봤죠? 자, 리시브 잘 견뎌줬고. 와, 저 99번 선수도 이제 라이트입니다. 터키의 라이트고 카라쿠트 선수인데 저 선수도 저 젊은데 되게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앞으로 잠재력이 정말 큰 선수이고 저 선수 정말 잘하는 선수입니다. 어택 커브 좋죠? 그러니까 이게 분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터키나 이탈리아나 세르비아 보면 이렇게 분배가 너무 좋습니다. 라이트를 많이 이용할 수밖에 없지만 또 레프트도 자주 이용하고 거기다가 또 센터까지 이용하면서 모두가 다 같이 하는 배구, 리베로까지 다 같이 참여하는 배구예요.
와, 여기서 중앙 파이프를 주네. 리베로가 나이스 포즈, 나이스 판단. 자, 지금은 쳐내기 하면서 득점. 밸런스가 붕괴되지 않고 되게 수준이 높죠. 가지고 둘의 차이를 잘 못 느껴요. 보면 배구 보면 두 팀의 차이가 많이 안 느껴져요, 사실. 자, 리시브가 짧았죠. 페인트. 좀 센스 있었죠. 지금은 토스가 지금 불안정했기 때문에 지금 페인트를 잘 놨죠. 득점에 성공하는 모습. 자, 리시브 좀 짧았죠. 자, 2단 토스 좋았죠. 자, 길게 보는 공격. 양팀 다 라이트가 너무 좋아요. 높이도 되게 상향 평준화돼 있고, 터키와 이탈리아 되게 수준이 깔끔하고 다양한 배구들을 보여주고 있죠. 블로킹에서도 절대 지지 않아요. 양팀 다. 블로킹도 좋고 수비도 좋고 공격도 좋고 볼 배분도 좋고. 제가 아까 중국 경기를 하면서 브라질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은데, 자, 브라질이 저런 거에 너무 좋죠. 공격 레프트가 스윙이 너무 좋고, 자, 세르비아도 깔끔한 배구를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좀 나누자면 브라질, 터키, 이탈리아, 세르비아가 많이 비슷한 배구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 보자면 브라질이 좀 더 우위에 있다고 좀 볼 수 있어요. 자, 지금 리시브를 쳤기 때문에 지금 날라갔죠. 근데 터키랑 이탈리아와 다르게 세르비아가 조금 더 배구가 조금 더 섬세하지 못한 느낌이 좀 들어요. 특히 리시브나 수비 같은 경우에서도 보면 수비 능력이 조금 더 약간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 와, 여기서 와, 이동 공격식으로 백 공격을 하네. 자, 지금은 연타로 처리할 수밖에 없었죠. 와, 나이스 수비. 어택 커버 너무 좋아요. 사실 넘어갔지만 저거 어택 커버 했다는 것 자체가 진짜 중요한 거고. 아, 지금은 이렇게 뒤로 짊어지면서 때렸기 때문에 되게 힘들었고, 이거는 세르비아가 블로킹을 정말 잘한 겁니다. 와, 브라질이 조금 장점이 이 경기에서 많이 두드러지네요. 세르비아 같은 경우에도 물론 잘하고 있지만 지금 점수차가 결국 생기는 건 뭐냐면 수비에서 차이거든요. 수비에서 차이가 좀 많이 큰 것 같고, 리시브랑.
아, 이런 게 아쉬워요, 세르비아가. 아, 이런 거는 상대방에게 찬스 준 거죠, 사실상. 지금 세터가 조금 불안정하네요. 미들 브로커가 길의 위치를 정확히 잘 파악했죠. 러시아는 센터 활용이 너무 좋습니다. 센터의 높이와 빠른 발을 통해 속공과 리드 블로킹이 정말 좋습니다. 반면에 리시브가 좀 약하고 사이드가 조금 약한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라이트 포지션인 곤차로바 선수만 막으면 사이드에서 충분히 유효 블로킹으로 처리하여 우리 팀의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도쿄올림픽 예선에서도 먼저 2세트를 따놓고 졌다는 것은 러시아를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황인데 못해서가 아니라 방심해서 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는 8번인 곤차로바 선수만 좀 블로킹해서 막으면 사이드 쪽에서는 많이 부족해요, 러시아가. 지금 보면 러시아도 키가 크기 때문에 블로커들이 좋죠. 그리고 러시아의 가장 장점이 뭐냐면 저렇게 3인 블로커를 뜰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에요. 반면에 리시브나 수비에서 많이 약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흔들어 놔야 되고요. 와, 역시 김연경 선수는 진짜 잘하긴 하네요. 너무 잘하네. 그러니까 사이드 레프트가 약해요. 지금 블로킹에 다 막히죠, 우리나라 블로킹에. 그러니까 곤차로바 선수 8번 선수만 묶어 놓으면 결국에는 다 러시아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우리나라가. 예. 그러니까 센터를 지금 당황하게 다양하게 공격 형태를 조금 줄 필요가 있죠, 대한민국 입장에서 보면. 자, 지금 B속공 너무 좋죠. 이런 거 좋아요. 이효희 선수가 양효진 선수에게 B속공 토스 정말 잘해줬고, 양효진 선수가 양효진 전매특허, 양효진 타법으로 잘 쑤셔 넣었고요. 지금 또 러시아도 센터로 또 같이 맞대응을 하죠. 지금 센터 보세요. 키가 엄청 큽니다. 예. 엄청 커가지고 타점이 높죠. 위에서 슛이죠. 자, 수비 다시 한번 넘어왔어요. 한국 찬스죠. 자, 페인트. 지금은 볼이 너무 뒤로 빠졌고, 러시아가 이거는 16번 선수가 정말 잘해줬죠. 도미니카 팀입니다. 도미니카는 약간 거칠고 시크한 느낌의 배구를 합니다.
좀 섬세하지 못해서 컨트롤이 조금 안 되는 배구를 보여주지만 역으로 따지면 거친 배구는 바로 터프한 공격과 블로킹을 보여주고 흑인만의 탄력과 장점을 최대한 살려서 도미니카의 팀 색깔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미니카의 약점은 어택 커버와 섬세한 플레이의 부족으로 범실과 충분히 수비를 해줘야 할 볼들이 놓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섬세함과 수비가 좋은 일본과의 플레이를 보면서 극명한 점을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선택했습니다. 확실히 도미니카 팀이 확실히 이런 흑인들의 탄력을 잘 이용하고 파워나 이런 피지컬을 잘 사용합니다. 자, 지금은 토스가 뒤로 빠졌기 때문에 연타로 처리할 수밖에 없었고요. 도미니카랑 일본의 좀 극명한 차이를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일본은 수비는 진짜 잘하네요. 와, 블로킹 계속 막히죠. 이런 게 좀 아쉽다는 거죠. 도미니카가 제가 말씀드린 이런 어택 커버 같은 부분은 사실 이거는 충분히 어택 커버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런 거 하나하나에서 결국엔 점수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지금 가볍게 잘했죠? 자, 지금도 2단 그 중앙 파이프 토스가 앞으로 너무 빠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짊어지면서 때릴 수밖에 없었고, 이런 게 확실히 발이 조금 느려요. 확실히 이런 수비 부분에서 너무 아쉽다는 거죠. 자, 지금 리시브도 흔들렸죠. 일단 급하기에 좀 바쁘고요. 자, 일단 넘겨야죠. 다시 한 번 더 일본의 찬스. 이런 거 제가 말씀드린 게 딱 2포인트예요. 이거 수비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은. 확실히 좀 더 거친 느낌의 도미니카 공화국의 배구 스타일입니다. 자, 2단 토스죠. 이거는 오픈을 레프트를 줬어야죠. 오른손잡이는 라이트에서 오른손잡이가 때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레프트로 줬어야 되는 건데, 이런 거에서도 좀 센스가 좀 아쉽다는 게 좀 느껴집니다. 이번 건 어택 커버 좋았고요. 지금도 이런 게 아쉽다는 거죠. 어택 커버를 레프트가 했는데 또 다시 준비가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주는 거는 좀 그런 부분에서는 아쉽다는 거. 그래서 흑인의 타점을 최대한 살리는 것도 좋은데 계속해서 지금 블로킹이 막히고 있으니까 일본한테 체력적으로 부담되는 거는 도미니카일 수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계속 블로킹이 막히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곧이곧대로 때리는 게 아니라 다양한 공격 스타일을 좀 구사를 해야 돼요. 쳐내기라든지 터치아웃을 좀 구사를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일본이 수비를 워낙 잘하다 보니까 도미니카는 이런 식으로 하면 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일본이 그냥 계속해서 우위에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계속 막히죠. 점수차도 벌써 9점 차예요. 네. 이런 수비가 필요해요. 도미니카는. 지금은 피지컬로 앞세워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자, 지금 블로킹. 키가 크니까 블로킹은 가볍게 할 수 있죠. 자, 지금 밀어넣기. 수비가 너무 좋아요. 자, 수비 잘 됐고요. 자, 세터. 그래요. 지금은 라이트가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때리기가 정말 편했죠. 자꾸 공격수들이 득점을 해줘야 되는데 계속해서 막히고 있어요. 지금 계속 공격수들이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런 게 아쉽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거 지금 서가지고 언더 토스를 받았으면 되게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에게 찬스를 준 거거든요. 이런 게 좀 거칠다는 느낌입니다. 좀 이런 연결 하나하나 자체가 찬스로 이어질 수 있는 건데 이런 부분에서 너무 아쉽다는 거죠. 자, 마지막 독일인데요. 사실 독일은 넣었지만 독일이 좀 배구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따로 준비 안 했고 그냥 간단히 BEST 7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좀 길었는데요. 2부로 나누면 흐름이 많이 끊길 것 같아서 한 번에 진행하였습니다. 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갔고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이번 국제대회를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국가대표팀 이번 VNL 모두 다치지 않고 대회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